김다현, 로스트러브에서 첫사랑을 언급하며 갑작스레 눈물을 쏟아 모두를 놀라게 했다. 과연 그녀는 이별을 경험한 것일까? 아니면 방송 속 로맨틱한 이야기에 불과할까? 최근 김다현의 갑작스러운 눈물이 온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연습 중 첫사랑을 언급하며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지별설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한일 톱텐쇼의 특별 무대 제목이 로스트러브로 공개되자 많은 이들은 그녀의 눈물이 겪었던 이별의 아픔 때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과연 그녀의 눈물은 개인적인 로맨틱한 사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방송을 위한 연출이었을까요? 첫사랑에 얽힌 소문들, 흩날리는 추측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한 목격자는 김다현이 첫사랑이라는 곡의 악보를 꺼내 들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고 증언했고, 로스트러브 무대 리허설 중 정, 정, 이라는 글자 모양의 소품이 떨어지자 그녀가 반사적으로 주우며 정, 어디 갔니? 라고 속삭였다는 이야기가 더해져 의혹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급기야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첫사랑이 중학교 시절 전학을 갔던 동급생 정하민이라는 구체적인 추측까지 나왔습니다. 졸업 무렵 다현아, 계속 노래해. 무대에서 만나자라는 짧은 메모를 남기고 떠났다는 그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극적인 서사를 부여했습니다. 게다가 무대 직전 그녀의 사물함에서 발견된 정하민의 필체로 추정되는 톱텐쇼에서 보자는 짧은 엽서까지 더해지면서 팬들은 재회와 이별을 넘나드는 드라마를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위 눈물의 진실, 로스트 러브의 반전. 모두가 숨죽인 가운데 김다현은 첫사랑의 첫 소절을 불렀습니다. 클라이맥스에 이르자 그녀의 눈가는 촉촉해졌고 관객들은 그녀가 겪었을 아픔에 공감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무대 뒤편의 전광판에 뜻밖의 메시지가 나타났습니다. 첫사랑, 우리였다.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지만 곧 진실이 밝혀지면서 모두가 감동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연인과의 재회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 울고 웃었던 친구들이 몰래 준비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정이라는 글자는 특정 인물의 이름이 아니라 서로에게 묶어두었던 따뜻한 끈끈한 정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잃어버린 정을 찾아서 진짜 주인공의 등장. 진정한 로스트 러브의 주인공은 바로 무대 뒤에서 나타났습니다. 김다현에게 엽서를 남긴 사람은 첫사랑 정하민이 아니라 최근 일본에서 전학 온 합창부 막내 미카였습니다. 서툰 한국어 실력 때문에 친구들과 가까워지기 힘들었던 미카는 잃어버린 정이라는 노래를 통해 팀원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싶어 이벤트를 기획했던 것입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이별의 슬픔이 아닌 소중한 친구들의 진심에 대한 감동과 자신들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정을 함께 찾아냈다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김다현의 눈물, 첫사랑이 아닌 잃어버린 정에 대한 고백이었다. 2025년 8월 김다현의 첫사랑 이별 소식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한일 톱텐쇼 특별 무대를 앞두고 연습 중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은 그녀의 첫사랑과 관련된 이별의 아픔 때문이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사라진 소년 정하민을 향한 것이 아닌 잃어버린 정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첫사랑에 얽힌 오해와 진실. 이야기는 김다현이 첫사랑이라는 제목의 악보를 꺼내 들고 눈물을 훔치는 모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곧바로 전 여친 폭로 등 자극적인 추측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리허설 중 정, 정이라는 글자가 무대에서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했고 김다현이 그 글자를 주우며 정, 어디 갔니? 라고 속삭이는 모습은 또 다른 의혹을 낳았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첫사랑이 정하민이라는 소년이며 졸업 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다는 과거를 떠올리며 이별의 아픔이라고 단정했습니다. 반전, 정은 사람 이름이 아니었다. 그러나 무대의 클라이맥스에서 모든 오해가 풀렸습니다. 첫사랑 무대 뒤 LED 전광판에 첫사랑 우리였다는 문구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는 김다현과 친구들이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들을 담은 깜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사물함에 엽서를 남기고 일본에서 돌아온 이는 첫사랑 정하민이 아니라 한국어가 서툰 합창부 후배 미카였습니다. 미카는 팀을 하나로 묶고 싶어 이벤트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한 사람과의 이별 때문이 아니라 서로를 붙들어주던 정이라는 감정, 즉 우리가 서로에게 달아둔 따뜻한 고리에 대한 그리움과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미카의 손을 잡으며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서로의 무대가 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의 사건은 김다현의 깊은 감성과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잃어버린 정이라는 주제를 통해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김다현, 첫사랑의 눈물. 잃어버린 정, 무대의 반전. 어젯밤 한일 톱텐쇼 특별 무대 리허설 중 김다현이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덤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첫사랑이라는 단어가 언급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최근 이별에 대한 추측이 쏟아졌고 연습장에 붙은 잃어버린 정이라는 포스터는 이별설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첫사랑 소년과의 재회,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 이야기는 한 소년, 정하민의 등장으로 더욱 극적으로 흘러갔습니다.
중학교 시절 김다현과 함께 가사를 나누며 첫사랑이라는 노래를 만들었던 그는 졸업 후 일본으로 전학을 갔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일 톱텐쇼를 앞두고 톱텐쇼에서 보자는 엽서를 보내와 재회설에 무게를 더했습니다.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의 재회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김다현이 흘린 눈물은 사라진 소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눈물은 떨어진 정, 즉 서로를 붙들어주던 마음의 끈이 느슨해진 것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이맥스에서 무대 뒤 LED에 나타난 별표 별표 첫사랑 우리였다, 별표 별표라는 문구는 모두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정은 사람의 이름이 아닌 우리가 서로에게 달아둔 따뜻한 고리. 이 모든 것은 김다현의 친구들이 몰래 준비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정은 첫사랑 소년의 이름이 아닌 교정에서 함께 웃고 울던 친구들과의 추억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김다현의 사물함에 엽서를 넣었던 장본인은 정하민이 아니라 일본에서 전학 온 합창부 막내 미카였습니다. 미카는 서툰 한국어로 톱텐쇼를 준비하며 팀을 하나로 묶고 싶어 엽서 이벤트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잃어버린 정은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서로의 무대가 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김다현은 미카의 손을 꼭 잡았고 카메라 플래시와 함께 두 소녀의 우정이 빛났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이별의 슬픔이 아닌 소중한 친구들과의 정을 다시 확인하며 깨달은 깊은 감동이었던 것입니다. 김다현, 첫사랑 고백 후 눈물성. 잃어버린 정에 숨겨진 진짜 의미. 한일 톱텐쇼 특별 무대를 앞두고 김다현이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첫사랑과의 이별 때문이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에는 예상치 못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첫사랑 소년과의 이별. 잃어버린 정의 진짜 의미. 김다현의 첫사랑은 중학교 시절 같은 음악실을 사용했던 정하민이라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졸업 무렵 짧은 메모만 남기고 일본으로 전학을 갔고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다시 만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하지만 잃어버린 정이라는 무대의 의미는 단순한 첫사랑과의 이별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갑자기 떨어진 정이라는 글자를 주운 김다현은 정, 어디 갔니? 라고 속삭였고 이는 곧 서로를 붙들어주던 마음에 대한 통곡짐이 드러났습니다. 반전의 서프라이즈, 첫사랑은 우리였다.
무대 클라이맥스에서 첫사랑이라는 글자가 불의로 바뀌는 서프라이즈 연출이 등장했습니다. 이는 김다현의 반 친구들이 그녀와 함께했던 교정에서의 추억들을 담아 몰래 준비한 이벤트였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나타난 엽서의 주인은 첫사랑 정하민이 아닌 일본에서 전학 온 합창부 막내 미카였습니다. 한국어가 서툴렀던 미카는 톱텐쇼를 준비하며 팀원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 이벤트를 꾸몄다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첫사랑과의 이별이 아닌 정이라는 이름으로 서로 연결된 소중한 관계에 대한 깨달음의 눈물이었습니다. 잃어버린 정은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서로의 무대가 되는 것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이 감동적인 반전에 팬들과 관객들은 함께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김다현, 로스트러브에서 첫사랑을 언급하며 갑작스레 눈물을 쏟아 모두를 놀라게 했다. 과연 그녀는 이별을 경험한 것일까? 아니면 방송 속 로맨틱한 이야기에 불과할까? 최근 김다현의 갑작스러운 눈물이 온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연습 중 첫사랑을 언급하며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지별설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한일 톱텐쇼의 특별 무대 제목이 로스트러브로 공개되자 많은 이들은 그녀의 눈물이 겪었던 이별의 아픔 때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과연 그녀의 눈물은 개인적인 로맨틱한 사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방송을 위한 연출이었을까요? 첫사랑에 얽힌 소문들, 흩날리는 추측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한 목격자는 김다현이 첫사랑이라는 곡의 악보를 꺼내 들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고 증언했고, 로스트러브 무대 리허설 중 정, 정, 이라는 글자 모양의 소품이 떨어지자 그녀가 반사적으로 주우며 정, 어디 갔니? 라고 속삭였다는 이야기가 더해져 의혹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급기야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첫사랑이 중학교 시절 전학을 갔던 동급생 정하민이라는 구체적인 추측까지 나왔습니다. 졸업 무렵 다현아, 계속 노래해. 무대에서 만나자라는 짧은 메모를 남기고 떠났다는 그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극적인 서사를 부여했습니다. 게다가 무대 직전 그녀의 사물함에서 발견된 정하민의 필체로 추정되는 톱텐쇼에서 보자는 짧은 엽서까지 더해지면서 팬들은 재회와 이별을 넘나드는 드라마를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위 눈물의 진실, 로스트 러브의 반전. 모두가 숨죽인 가운데 김다현은 첫사랑의 첫 소절을 불렀습니다. 클라이맥스에 이르자 그녀의 눈가는 촉촉해졌고 관객들은 그녀가 겪었을 아픔에 공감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무대 뒤편의 전광판에 뜻밖의 메시지가 나타났습니다. 첫사랑, 우리였다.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지만 곧 진실이 밝혀지면서 모두가 감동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연인과의 재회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 울고 웃었던 친구들이 몰래 준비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정이라는 글자는 특정 인물의 이름이 아니라 서로에게 묶어두었던 따뜻한 끈끈한 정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잃어버린 정을 찾아서 진짜 주인공의 등장. 진정한 로스트 러브의 주인공은 바로 무대 뒤에서 나타났습니다. 김다현에게 엽서를 남긴 사람은 첫사랑 정하민이 아니라 최근 일본에서 전학 온 합창부 막내 미카였습니다. 서툰 한국어 실력 때문에 친구들과 가까워지기 힘들었던 미카는 잃어버린 정이라는 노래를 통해 팀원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싶어 이벤트를 기획했던 것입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이별의 슬픔이 아닌 소중한 친구들의 진심에 대한 감동과 자신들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정을 함께 찾아냈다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김다현의 눈물, 첫사랑이 아닌 잃어버린 정에 대한 고백이었다. 2025년 8월 김다현의 첫사랑 이별 소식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한일 톱텐쇼 특별 무대를 앞두고 연습 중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은 그녀의 첫사랑과 관련된 이별의 아픔 때문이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사라진 소년 정하민을 향한 것이 아닌 잃어버린 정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첫사랑에 얽힌 오해와 진실. 이야기는 김다현이 첫사랑이라는 제목의 악보를 꺼내 들고 눈물을 훔치는 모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곧바로 전 여친 폭로 등 자극적인 추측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리허설 중 정, 정이라는 글자가 무대에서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했고 김다현이 그 글자를 주우며 정, 어디 갔니? 라고 속삭이는 모습은 또 다른 의혹을 낳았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첫사랑이 정하민이라는 소년이며 졸업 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다는 과거를 떠올리며 이별의 아픔이라고 단정했습니다. 반전, 정은 사람 이름이 아니었다. 그러나 무대의 클라이맥스에서 모든 오해가 풀렸습니다. 첫사랑 무대 뒤 LED 전광판에 첫사랑 우리였다는 문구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는 김다현과 친구들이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들을 담은 깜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사물함에 엽서를 남기고 일본에서 돌아온 이는 첫사랑 정하민이 아니라 한국어가 서툰 합창부 후배 미카였습니다. 미카는 팀을 하나로 묶고 싶어 이벤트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한 사람과의 이별 때문이 아니라 서로를 붙들어주던 정이라는 감정, 즉 우리가 서로에게 달아둔 따뜻한 고리에 대한 그리움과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미카의 손을 잡으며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서로의 무대가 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의 사건은 김다현의 깊은 감성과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잃어버린 정이라는 주제를 통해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김다현, 첫사랑의 눈물. 잃어버린 정, 무대의 반전. 어젯밤 한일 톱텐쇼 특별 무대 리허설 중 김다현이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덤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첫사랑이라는 단어가 언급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최근 이별에 대한 추측이 쏟아졌고, 연습장에 붙은 잃어버린 정이라는 포스터는 이별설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첫사랑 소년과의 재회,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 이야기는 한 소년, 정하민의 등장으로 더욱 극적으로 흘러갔습니다. 중학교 시절 김다현과 함께 가사를 나누며 첫사랑이라는 노래를 만들었던 그는 졸업 후 일본으로 전학을 갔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일 톱텐쇼를 앞두고 톱텐쇼에서 보자는 엽서를 보내와 재회설에 무게를 더했습니다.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의 재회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김다현이 흘린 눈물은 사라진 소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눈물은 떨어진 정, 즉 서로를 붙들어주던 마음의 끈이 느슨해진 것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이맥스에서 무대 뒤 LED에 나타난 별표 별표 첫사랑 우리였다, 별표 별표라는 문구는 모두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정은 사람의 이름이 아닌 우리가 서로에게 달아둔 따뜻한 고리. 이 모든 것은 김다현의 친구들이 몰래 준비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정은 첫사랑 소년의 이름이 아닌 교정에서 함께 웃고 울던 친구들과의 추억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김다현의 사물함에 엽서를 넣었던 장본인은 정하민이 아니라 일본에서 전학 온 합창부 막내 미카였습니다. 미카는 서툰 한국어로 톱텐쇼를 준비하며 팀을 하나로 묶고 싶어 엽서 이벤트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잃어버린 정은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서로의 무대가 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김다현은 미카의 손을 꼭 잡았고 카메라 플래시와 함께 두 소녀의 우정이 빛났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이별의 슬픔이 아닌 소중한 친구들과의 정을 다시 확인하며 깨달은 깊은 감동이었던 것입니다. 김다현, 첫사랑 고백 후 눈물성. 잃어버린 정에 숨겨진 진짜 의미. 한일 톱텐쇼 특별 무대를 앞두고 김다현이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첫사랑과의 이별 때문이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에는 예상치 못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첫사랑 소년과의 이별. 잃어버린 정의 진짜 의미. 김다현의 첫사랑은 중학교 시절 같은 음악실을 사용했던 정하민이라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졸업 무렵 짧은 메모만 남기고 일본으로 전학을 갔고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다시 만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하지만 잃어버린 정이라는 무대의 의미는 단순한 첫사랑과의 이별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갑자기 떨어진 정이라는 글자를 주운 김다현은 정, 어디 갔니? 라고 속삭였고 이는 곧 서로를 붙들어주던 마음에 대한 통곡짐이 드러났습니다. 반전의 서프라이즈, 첫사랑은 우리였다. 무대 클라이맥스에서 첫사랑이라는 글자가 불의로 바뀌는 서프라이즈 연출이 등장했습니다. 이는 김다현의 반 친구들이 그녀와 함께했던 교정에서의 추억들을 담아 몰래 준비한 이벤트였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나타난 엽서의 주인은 첫사랑 정하민이 아닌 일본에서 전학 온 합창부 막내 미카였습니다. 한국어가 서툴렀던 미카는 톱텐쇼를 준비하며 팀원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 이벤트를 꾸몄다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첫사랑과의 이별이 아닌 정이라는 이름으로 서로 연결된 소중한 관계에 대한 깨달음의 눈물이었습니다. 잃어버린 정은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서로의 무대가 되는 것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이 감동적인 반전에 팬들과 관객들은 함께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보냈습니다.